거울을 봐야겠다.
덕분에 쫄깃쫄깃하고 아련한 추억을 곱씹으며 행복한 사람들.
주세요.
응?
계란이랑 먹고 싶어요. 올 기모티. 아, 아저씨 누구세요? 아저씨. 저리 가요. 아저씨 누구예요?
느린 속도 때문에 가치를 잃었던 증기기관차가 느긋해지고 싶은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옛날에 기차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그런 느낌도 들고.
와, 아무것도 없는데 불이 켜져 있다.
좋습니다. 옷이 좋은데.
야, 이것 봐봐. 아무것도 없는데 불이 켜져 있다?
올.
봐봐, 볼래? 봐봐. 아무것도 없잖아.
마주치는 전통시장도
여기 봐봐. 아무것도 없지?
알겠어.
근데 불은 아직 이렇게
숙제해야겠다.
변하는 세상 속에서 지키는 옛것은 감탄을 절로 부르죠.
어, 지연이네.
그 바로 옆을 흐르는 곡성 뚝방길에 펼쳐진
쓰레기통.
운치 있는 제방길을 따라 200m쯤 국민들이 개성으로 똘똘 뭉쳐세운
빨리 자야겠다. 내일은 학교 쉬는 날.
하는 재미, 보는 재미, 사는 재미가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당긴다죠. 누구나 자유롭게 참여하는 만큼 볼거리도 각양각색. 그중에서도 큼직한 가마솥에 튀겨낸 고시함으로 무장한 고구마 튀김에 너나 할 것 없이 손이 먼저 갑니다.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도 시중에 파는 과자보다 더 맛있고 더 건강히 먹게 된 것 같습니다.
빨리 자.
왜?
또 다른 가마솥에서 얼굴을 붉히고 있는 볶음밥.
아, 김치볶음밥인데 커피예요. 항상 그 여름 되면 마당에다가 더우니까 솥 걸어가지고 이렇게 밥을 여기다 이렇게 볶아주셨거든요.
어린 시절 엄마가 해주던 간식대로 도톰한 달걀 프라이까지 얹어 재현한 추억의 맛. 과연 제작진에게도 통할까요?
들어와, 시원이.
다른 김치볶음밥이랑
야, 아직 발에 아주 틀리지라고.
해서 기름진 맛이 되게 많이 나잖아요.
여기.
이건 되게 담백하고 약간 기름지기보다는 약간 가마솥 맛이
혼자 보기 아까운 예쁜 뚝방길을 알리고자 거리에 나온 곡성 군민들 그 통하는 듯한데요.
집 꾸미고 있어. 나는 집을 꾸미고 있는
반짝이는 아이들 사이 고된 하루의 짐을 짊어진 듯 나른한 표정의 최연소 사장님.
아, 나 왜 이러지?
근데 너는 뭐가 제일 좋아해?
나 왜 이러지?
뭐, 근데 너 뭐가 제일 좋아해?
조약돌. 조약돌. 나 왜 자꾸 이상하게 돌로 나와? 돌.
뭐?
해보니까 어때요?
재미없다고 했는데. 에이구, 오늘 장사가 영시원찮네요. 시원한 그늘아래 잠시 휴식을 취해보기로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메뉴가 다양하잖아요.
애기가 그렇게 말한 거야?
또 저렴한 가격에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들 재미없으면 재미없다 이래야지.
돌 팝니다. 나무 하나에 나무를 주시면 돌을 드려요, 돌. 돌 주시면 조약돌 드려요.
그런데 제작진 발걸음을 멈춰서게 하는 선생님은 대체 누구세요?
돌 팔아요, 돌.
돌 팝니다. 돌 팝니다. 돌. 이렇게.
돈 아니라 돌. 돌 팔아요, 돌. 돌 팔아요, 돌. 이상하잖아.
웃기긴 하네요.
돌 팝니다.
맛있어.
돌 팔아요, 돌. 조약돌이나 나무를 주시면 돌을 드려요.
지연아,
야, 난이도 보통 한다.
이게 할머니가 보고 싶다 그랬어?
아니, 할머니가 안 왔으면 좋겠다.
아이고, 그런 말 하면 안 돼. 절대 약속해, 아빠하고. 할머니 슬프니까. 약속해줘. 할머니 마음이 아파. 너 할머니 마음 아파도 돼?
좋아. 아니, 알았어.
거짓말을 못해요.
지연이도 사람이잖아. 할머니 마음 아프면 안 되니까. 알았지?
이제 옷을 입어볼까? 자, 이제 돌 팝니다. 돌이랑 아주 아주 센, 아주 아주 센 모자 팔아요. 모자 아주 아주 예뻐요. 네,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다 드립니다. 조약돌 좀 주세요. 네네, 조약돌 주세요.
뭐 드리는데?
이거.
이거 주는 거야?
어,
이거 주는 대신 뭐?
조약돌.
조약돌?
누가 고모님이래?
조약돌이나 아니면 나무.
어?
높은 말이 높은 말이잖아.
좋았어. 갑니다. 오늘의 뉴스를 보니까 오늘의 뉴스는 난이도가 보통이라네요.
참나무 아님 그냥 나무 아님 벽돌나무?
이제 집에 가야겠다.
아니 벽돌나무?
그냥 나무.
그냥 나무.
야, 지금 안 돼. 좀만 있으면 밤이 돼.
우리 밥 먹자.
잠시만요. 일단은 귤이는 여전사형. 귤이는 여전사 팝니다. 팝니다. 팔아요. 예예예. 다 팔아요. 다. 모자도 파. 아이고.
귤이 옷 갈아입어야지. 목욕해야 돼.
어디 보자. 내가 좋아하는 당근도.
안 뜨거워 이제.
좀만 있으면 밤이 되네요. 오늘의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오늘의 난이도는 보통. 귤이는 전사예요. 전사예요.
귤 냄새는 좋은 게 있습니다. 많이 파세요.
팝니다. 오늘은 귤이는 여전사.
꺼.
귤이 여전사입니다. 거미 두르기만 하면은 확 죽여버려요.
너는 이따가 먹어. 자리 없으니까. 알겠죠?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돌 팔아요. 그냥 돌. 아야.
작은 뚱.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작은 뚱. 아, 냄새도.
아, 안녕하세요.
너무 이뻐.
저 나무하고 그 검하고 바꿔도 돼요.
아, 검 말고 모자 있어요.
우리 딸이라서 그러나?
아, 나무.
왜 이렇게 이뻐? 그만 언니 밥 먹어야 돼.
아니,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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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기다려보세요.
64개 두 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좀 돈 좀 벌어라.
야, 여기요.
아이고 맨날 돈이 못 벌어서
여기요.
검이요, 검.
어쩌면 좋아.
네, 주세요, 주세요.
검 이거 비싼데 요즘에 팔아서 제 서비스도 저기요, 서비스 받고 가셔야죠.
이거 서비스 뭔데요?
여기 같은 여전사끼리 이런 모자도 팔아야죠.
어디에
여기 떨어뜨렸습니다.
아, 모자요?
이리 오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같이 여전사 합시다.
그러면 저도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여전사 합시다. 우리 여전사. 추가.
네, 여기요.
좋았어요. 아주 아주 비싼 거지만 제가 드리겠습니다. 같은 여전사끼리로서 봐줄 수 있죠.
오, 고맙습니다. 그렇죠.
같이 싸워요, 우리. 어때요?
저 옷 좀 다 입고.
네. 좀만 있으면 좀비가 올 겁니다.
저는 대학생.
좀비하고 싸우자고요.
근데 지금 안 왔어요.
왔는데요?
왔어요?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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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여기요. 여기요.
아, 배고파라.
여기요.
냠냠냠냠냠냠냠.
여기요.
엄청 많이 왔네.
감자 받았다. 아따.
좋겠다. 저 배고파 죽겠는데.
규리야, 지원아, 언니 놔두고 먹어야 돼, 언니가.
어, 좀비다.
손 씻어서 밥 먹자.
좀비.
저 좀 싸웁시다. 제가 예전에 좀비 여전사였는데 이거 완전 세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한
얼른.
저기요.
자연인으로 좀 되게 샤이한,
저 감자 주세요.
알겠어.
손 씻어, 빨리.
감자, 감자, 감자. 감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아, 감자 있어요, 저한테.
땀
넓은 편이 아니고 또 자기가 불편하게 여기는 상황에서는 되도록 안 들어가려고 하는
어, 저기 거미다.
규리야, 밥 다
스타일이어서
저기요, 거미
식었다.
결국은 이제
있습니다.
Creeper 싫어, creeper 싫어, creeper 싫어.
말씀이나 이런 게 정치적인
밥 다 식었다.
야, 저기 거미가 있습니다.
안 익었지? 여기 고춧가루 더 줄까?
우리는 깜깜해서 아직 안 보여서 그래.
아니에요.
야!
근데 제가 좀 요 며칠 동안 좀
맛이 없어 보여.
우리 이제
놀란 게 그런 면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규리, 일로 와봐.
아, 키스 죽였다.
엄마 옆에 있어. 빨리 와.
보통 물어버려요.
그만하자.
나 라면!
그러니까 말로 뭐 이걸 하겠습니다 저거 하겠습니다
너 좀 이따가 자리 없으니까. 언니 먼저 빨리 와.
이제 가야 해요, 여러분.
무는 게 아니고 자기 준비된 거죠.
박규리 빨리 와. 다 식었다. 맛이 없어.
그냥 뭐가 있으면 그냥 물어버려요.
빨리 와. 엄마 옆에 있어.
그러니까 이호수 씨가 바로 이제 일자리 만들어.
지원아, 그만해.
뭐 이호가 뭐 5.18
다 식었어. 빨리 안 와.
이제 갑시다.
행사장에서 김원현 행동에 제창하시오.
안녕히 계세요.
이것도 이호 먼저 지시하고 또 세월호
빨리 와. 박규리
기다려요.
연대 선생님
내려.
좀만 있으면
엄마 짜증나.
소송 이어가지고 정부에서 그래갖고
끝난다니까.
대답하지 말고 빨리 내려와.
막 소송 걸어서 지금 다음 달에 선고가 난다고 그러는 판국인데 스승의 날에서
아이, 핸드폰이 던져버릴 거야 그럼.
다
지시를
빨리 내려와.
했다고요.
문서에 서명해가지고.